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감동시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할 때는 오늘도 뜨겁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네, 마지막 목소리가 좀 작아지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오늘도 뜨겁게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오늘 금요 기도회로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이제 금요 기도회를 이제 드리다 보면 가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목사님 수요일도 있고요. 이제 금요일은 주일을 곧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이 금요 기도회가 꼭 필요합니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의문이 듭니다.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어, 그런 분들이 항상 제가 그렇게 말씀드려요. 절대 금요 기도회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는요, 금요일 밤은 무엇을 위한 날일까요? 네, 제 눈을 다 회피하고 계신데요. <laughs> 네, 세상에서는요, 어, 금요일 밤이 기다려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동안 한 주간에 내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이제 금요일 밤, 이제는 주일, 토요일과 주일, 주말이 찾아오기 때문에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쉼을 누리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기뻐하는 것들, 그것들을 좀 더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 밤이 기다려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방법으로 뭔가를 풀어보고자 하는 것이죠. 술을 마시기도 하고요, 친구들을 만나서 수다를 떨기도 하고, 때로는 좋아하는 어떠한 많은 것들을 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지쳤던 자신의 마음을 달래보고자 하는 것, 그래서 금요일 밤이 기다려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요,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방법으로 그 한 주간의 지친 마음을 채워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는요, 세상에서 푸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에서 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풀어보겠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며 예배하는 그 삶 가운데에 지쳤던 나의 몸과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경험해보겠다라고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나오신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기에 그 귀한 마음을 가지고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케 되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으로 인해 감동되고 우리의 그 믿음의 고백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마음도 감동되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오늘 이 금요 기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마음을 감동시키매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혹시 마음의 감동을 경험하셨던 적이 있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에 크고 작은 일들로 우리는 마음의 감동을 경험하곤 합니다. 이제 저는 집이 광명입니다. 경기도 광명인데요. 여기까지 이제 아침에 오려고 하면은 이제 내비게이션을 켜고 이제 오게 되는데, 그때마다 이 내비게이션이 어디로 길을 안내해 주냐면요, 서부간선도로라는 곳으로 안내를 해줍니다. 이 서부간선도로가 가진 특징이 있는데요, 협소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차들이 그곳에 몰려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선밖에 되지 않는 그 도로 가운데에 다들 서울 곳곳으로 한번 내가 출근을 해보겠다라는 <laughs> 마음을 가지고 그 길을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부간선도로를 갈 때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어, 라이트, 이 깜빡이를 켜고 어, 내가 끼어들려고 해도 잘 비켜주지 않는 거예요. 잘 양보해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는 굉장히 빡빡한 곳이다. 서로 출근에 바빠서 일 분 일 초가 아쉬워서 그렇게 서로 가려고 어, 다투는 곳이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제가 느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 그렇게 꽉 막힌 도로, 앞이 보이지 않는 그 도로 가운데에 갑자기 어, 뒤에서 빵빵거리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데 어, 사람들이 기분 나빠하지 않고 길을 열어주는 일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 차는 어떤 차였을까요? 앰뷸런스. 네, 다 알고 계시네요. 네, 그 앰뷸런스가 빵빵거리면서 이 사이렌을 켜자마자 차들이 이렇게 갈라지면서 어, 모세가 홍해의 기적을 보여주듯이 홍해가 갈라지듯이 차들이 벽을 바라보면서 서게 되는데 어, 그 차가 지나가는 중에 제가 그것을 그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감동이 되더라고요. 아, 세상이 나에게는 비켜주지 않았지만 사람을 살리는 저 일에는 사람들이 어, 마음을 다해서 비켜주는구나. 기꺼이 자신의 어, 출근길을 내어주는구나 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적지 않은 감동을 느꼈다라는 겁니다. 아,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예전에 비해서 사람들이 정이 없어. 예전에 비해서 사랑이 없어. 예전에 비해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이 없어 라고 하지만 모든 이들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있는 겁니까? 사랑이 있고요, 정이 있고요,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그 귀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도요, 우리도 삶 속에서 크고 작은 감동을 경험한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로 여겨질 수 있는 순간에도 누군가로부터 그 진심의 마음이 느껴진다면 감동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때때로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예상하지 않았는데요, 어떤 사람으로부터 선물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날은요, 기분이 좋아지고요, 마음에 감동이 생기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난다라는 것이죠. 꼭 어떤 좋은 선물을 받아야가 아니죠. 받아서가 아니죠.
진심 어린 그 편지를 쓴, 꾹꾹 한자 한자 사랑을 담아 쓴 그런 편지를 받았을 때에도 우리가 감동의 마음을 느끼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이 사람이 나를 지켜보고 있구나. 이 사람이 그 마음이 나를 향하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때, 때면 우리들이 마음의 감동을 느끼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들의 작은 말과 행동은요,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각 사람에게 큰 영향을 주고요, 그 영향이 우리의 삶을 다르게 보게 하는 시각을, 그리고 다르게 살아가게 하는 마음을 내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마음의 감동이 되어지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로 여겨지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요, 이제 마음의 감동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상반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가장 먼저 마음의, 겸, 마음의 감동을 경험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바사왕 고레스였다. 곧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고레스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먼저 감동을 경험했던 것이 아니라 이방의 왕이었던 고레스가 가장 먼저 마음의 감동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마다 감동받는 포인트가 아마 다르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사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누군가로부터 감동받는 일은요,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왕이라는 이름을 들을 때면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부족함이 느껴지십니까? 부족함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많은 재물을 가졌고요, 많은 군대를 가졌고요, 많은 신하들을 가졌습니다. 남부러울 것 없는 그러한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귀한 것을 가져다 준다고 한들, 가져다 바친다고 한들 마음에 큰 동요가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귀한 것으로 가져다 준다고 할지라도 그가 감동하는 마음을 쉽사리 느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오늘 그의 마음을 감동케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의 마음이 감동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하나님께서요, 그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감동되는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요, 마음이 감동케 되는 일이 사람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지위를 가지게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혹은 누구로부터 원하는 선물, 원하는 것을 받아 누렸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관해 주시니 이기적이고 나의 생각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해 주시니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졌다라는 겁니다. 감동을 받는 존재가 되었고요. 감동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감동을 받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으로는요, 채울 수 없는 감동, 세상의 그 어떤 귀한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 마음이, 그 감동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마음의 감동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 말씀을 믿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방 왕도 누리는 이 마음의 감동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왕에게 가장 먼저 이 마음의 감동을 허락하신 이유에 대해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파되었던 그 중요한 말씀이 무엇인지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레미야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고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의 땅이 폐허가 되어버릴 것이다 라는 예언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모든 것을 포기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낯선 땅까지 건너왔고요. 그래서 이제 안정이 되어서 좀 잘 먹고 잘 사나 싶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된다라는 겁니까? 집도 잃어버리게 되고요, 땅도 잃어버리게 되고요, 나라도 잃어버리게 되는, 결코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애굽의 때와 같은 노예의 인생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부정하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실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징계하시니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실 거야. 나라를 잃지 않게 하실 거야. 하나님의 성전을 오히려 더 굳건하게 세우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출애굽을 경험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시 고된 포로의 생활을 허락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전하는 그 메시지는요, 거짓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레미야, 너는 거짓 선지자야. 우리가 망하게, 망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선포하는 거짓 선지자야. 그렇기 때문에 너는 옥에 갇혀야 돼 라고 하면서 옥에 가두기까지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듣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두고 옥에 가두는 일까지, 그를 때리고 옥에 가두며 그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왜냐면요, 이것은요, 예레미야의 말을 믿지 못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듣지 못했고 믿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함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요, 있는 그대로 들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나에게 유익이 되는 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취하고요, 누리는 것을 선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나의 삶이 인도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과 선택이 더 우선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나의 말을, 나의 뜻을 쫓아와 주시기를, 내가 원하는 결과 가운데에 함께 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요, 따라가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해 나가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길을 따라 걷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포기해버렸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했을 때 성막을 이루는 모든 기구들을 각자가 짊어지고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어디 종착지에 머물게 될 때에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성막을 만들고요, 그 주위에 열두 지파가 둘러싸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을 쳤냐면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성막을 둘러쌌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을 우리가 지켜야겠다. 우리가 둘러싸서 하나님을 지켜야겠다. 이러한 의미였습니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이 되심을 우리가 진을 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기 때문에 이렇게 둘러쌌던 것입니다. 광야라고 하는 이 광야, 광활한 땅 위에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중심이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분 되심이라는 것을 되신다는 것을 겸손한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행위가 담긴 것이 바로 이렇게 진을 치는 모습으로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출애굽할 때 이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현재 어떠합니까? 그 중심을 잃어버렸다라는 겁니다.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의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의 말씀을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는 그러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는 전혀 다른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인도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리는 인생이 되어야 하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리드하거나 하나님의 그 뜻을 꺾고자 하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때로 이런 실수를 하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뜻을 이루어주는 도구가 되어주시기를, 내가 원하는 뜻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반대로 순종하셔서 내 뜻에 응답하셔서 따라와 주시기를 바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야 할 유일한 고백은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인도자 되신다는 것입니다. 나보다 나의 마음을 더 잘 아시고 나의 삶의 여정을 더 잘 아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인, 주인 되신다는 그것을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구 절에서도요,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고백이고요, 오늘날 우리 주님을 따라 걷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 입술에서 선포되어져야 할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마땅히 있어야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백이 어디서 흘러나오고 있는지 오늘 본문에서 잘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술에서 선포되어져야 할 믿음의 고백이 누구의 입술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까? 바사왕, 이방, 이방왕이었던 고레스의 입술에서 선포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방왕 고레스의 입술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 신이 되신다는 고백을 세상에 전하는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요, 이 고백이, 이 고레스의 고백이 모든 나라와 모든 신들과 함께 연합하기 위한 정치적인 움직임이었고 정치적인 고백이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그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고요. 그의 마음에 이와 같은 고백을 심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요, 정치적 이익을 위한 행동으로 보여질 뿐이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어떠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요. 하나님의 주관하시는 나라 속에 있는 것이고요. 그 다스림 속에 온 세계와 나라가 있다는 것을, 그의 발 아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뒤를 이어서요, 온 세계의 권력의 중심이 되었던 바사왕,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아무리 그 위에서 권력을 내뿜는다고 할지라도 그 역시 어디 아래 있다라는 겁니까? 하나님 아래. 하나님 안에 있는 작고 연약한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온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요, 그 위에 설 수 없고요. 그 누구도 그 아래에서 그 영향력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 이처럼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알면 알수록요, 믿으면 믿을수록요, 이 세상은 결코 우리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두려움에 떠는 존재로 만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나와 함께 하시는 이가 어떠하신 분이십니까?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는 이가 온 열방을 다스리시는 온 열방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크게 보고 크게 믿느냐에 따라서 이 땅에서 마주하는 큰 일들은요, 작고 사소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마주합니까? 얼마나 많은 두려움을 경험합니까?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하는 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그런 순간에 우리가 경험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런 순간에 놓여 있다고 할지라도 그 순간 하나님을 붙잡기 시작하면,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믿고 따르기 시작하면요, 나의 삶을 뒤덮었던 큰 파도와 같은 어려움들이 작은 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로서 세상 가운데 요동하는 인생이 아니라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같은 존재가 되기 위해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도 요동 가운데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게 되실 때에 그 인생 가운데에 놀라운 변화가 생겨나게 되고 변화의 꽃이 피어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오 절 말씀에는요, 그 변화의 시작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떤 변화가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해, 하나님을 통해서요, 마음의 감동을 얻은 그 고레스로 말미암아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까? 정든 고향 땅을 잃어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고국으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쁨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방신의 영향 아래 있던 인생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을 재, 재건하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고 사는 그 기쁨이 허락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이전까지는요, 소망이 없었습니다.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냥 이방 땅에서 평생을 살아가야 하는 그런 존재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 다시금 그 마음의 변화가 생겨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무엇으로요? 기쁨으로요. 희망으로요. 하나님에 대한 소망으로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게 될 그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좌절과 절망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애굽 때와 같이 노예 생활을 하며 내 것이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던, 그렇게 살아왔던 눈물뿐인 인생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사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이 넘쳐나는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예배하지 않던 그 이방 땅에서 숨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는 그 성전에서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고레스의 선포를 통해 포로로 귀환하는 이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고레스라는 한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을 넘어서 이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만한, 감동받은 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감동시킬 만한 일을 찾아서 행하기 시작하는 변화가 생겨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감동의 물결을 흘려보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 사람을 통하여서 잔잔한 물가에 파도가 뭐 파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잔잔한 파도가 곧 파도가 되어서 온 세상을 하나님의 물결로 뒤덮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모든 역사를 보면 그렇습니다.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되었던 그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출애굽할 용기를 얻게 하셨고요. 다윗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이 하나 되어지는 역사를 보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영에 붙들렸던 바울을 통해서 로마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작은 한 사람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 사람의 파, 파동이 큰 파도가 되어서 오늘날 이 시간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이 자리에 모인 우리를 통해 그 놀라운 일을 이루기 원하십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와 예배의 물결이 흘러가도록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부르셨고요. 그 축복의 통로로 세상과 삶 가운데에, 교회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기 소망합니다. 축복의 통로로서 하나님의 그 믿음을 입술로 삶으로 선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모든 영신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